오늘은 왜 이렇게 아침 일찍부터 영상을 켰냐? 다 같이 계곡에 놀러 가기로 했어요. 나름의 피서랄까? 앉아봐. 선크림 발라줄게.
오늘 스케줄이 어떻게 돼?
오늘 운전만 5시간, 편집 5시간.
내가 그거 빼라 했지? 그거 내가 싫다 했잖아.
이거 피부 맞나?
보라루방 만지고 있는 것 같아요?
손이 계속 갈려나가는데?
아니 근데 잠 원래 몇 시간 못 자면 왜 이렇게 붓나? 어? 아니 어제 저녁엔 되게 핸섬했었는데 분명히, 그치?
나 2시간 반 자고 일어난 얼굴인데.
진짜?
응.
근데 어떻게 남들 풀 메이크업보다 더 이렇게 이쁘게 돼 있어?
가자.
나 오늘 알람 하는데 딱 진짜 진도 한 번에 딱 눈 떠지더라.
언제는 어디 놀러 간다고 설레서 못 잤겠지.
<laughs> 아니,
아닌가?
예. 저요?
벌써 마음이 식었나?
그런 것 같아.
아니 둘이 가는 게 아니니까.
아니 진짜 웃긴다 야. 진짜 우리는 뭔데 들려리가. 아, 진짜.
<laughs> 아니 그자.
아, 우리는 진짜 아유 우리 도리한테 선물 줄게 했다. 집에서 놀래하다가 안 줬거든. 자, 사이좋게 가.
<laughs> 아니 뭐야, 하트였어요? <laughs> 아니요.
그 자리 하시는 건가요?
인스타 찍는다 인스타.
인플루언서의 삶이란.
어. 촬영 열심히 하자. 혹시 여기 산속에 사시는 분인가요?
야, 우린 절대 같이 다니지 말자 이제.
왜요?
너 둘이 다녀.
아니 우리 없어도 어차피 라면을 가져와서 먹을 거 아니에요.
안 먹지. 저기서 먹고 왔지.
나
진짜로? 지가 여기에서 들어누워가지고 도리도리 했으면서 여기서 먹고 싶다고 난리를 피웠으면서.
뭘 진짜로 해. 라면 먹을게요, 여러분.
앉아라 소금에.
어때 계곡에서 먹으니까?
와, 맛이! 육개장 맛이네.
먹방은 하지 말자.
라면 냄새 지기제.
안 닦는다고! 안 닦는다고! 진짜로!
물놀이 하다가 멀미도 하나? 그럼 어떻게 해야 돼? 가만히 있으면 나아져?
금지다.
아, 먹고 이거.
아니 왜 죽었어요?
<laughs> 아, 엄마. 야, 무너진다, 무너진다! 나도! 효과는 미미했다. 세 명이서 같이 뛰어봐봐. 미친 거. 야, 지진이다, 지진. 저 세 명이서 제일 친하다니깐요, 여러분. 거의 나 혼자 왕따 수준임. 잠깐 가 있어봐. 나 빵구 끼고 갈게.
아니 내 앞에서 빵 끼면 그게 의미가 있는 거야?
아니, 얘 왜 따라오냐고, 빵구 낀다는데.
한쪽 발판 그거 해주세요.
그만해라.
이 영광의 순간을 함께 할게요.
그렇게 뜯지 말고 군대식으로 뜯어주지.
요새 아들은 그렇게 안 먹어요. 요새 MZ들은 이렇게 먹어요.
이거 나 대학생 때 이렇게 먹었는데, 언니야?
그래, 니 MZ다 애가.
아 해봐.
미친놈이가.
짜줄 테니까 아 해봐.
도라이네.
기름 반이야.
자주 짤수 한 번만.
멋있네.
안영미까지, 안영미까지.
200m 멀리서도 보이더라 은지야 너가.
내가 구울까? 아니, 내가 해줄게.
도와줄 편집자님 구함. 편집자님, 편집자님, 체망 좀 줘. 체망, 체망 빨리.
조심해.
왜?
쏟지 말고 또.
쏟을 뻔했는데. 털털 털어주세요.
여기서 한번 위로 던졌다가 뺄까?
어, 오케이.
한다.
아.
하나 둘. 하나 둘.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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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너무 잘했다.
네.
이 힘든 걸 성공시켰어?
내가 비빔면 전문가잖아.
와, 그럼 이건 일단 빼고 이거 이렇게 하면 딱 좋겠다.
뭐냐? 뭐냐?
어?
밑에 내려가니까 강아지들이 좀 있어서 다른 강아지들이랑 같이 놀자고 내가 flirting 해놨어요. 다른 강아지들한테. 왜냐하면 제가 강아지 튜브가 제일 많거든요. 강아지 튜브가 세상에 두 개를 들고 왔어요. 강아지는 한 마리인데.
왜 한 마리야 강아지가?
어?
그럼 나도 강아지야? 나는 앙칼진 치와와 할 때.
뱃살 때문에 그렇게 허리를 꼿꼿하게 있는 거야? 괜찮아. 펴, 펴, 펴. 허리 펴고 앉아. 어.
엠모세 엠모세 양소금이 언니야 휴대폰에 물 쏟았대요. 물 쏟았대요. 엠모세 언니.
그럴 때는 앵무새 하고 있을 게 아니라 빨리 폰을 건져서 닦아줘야 되는 거예요.
엄마 닦았다. 엄마 닦았다. 그래.
아가 막 많이 모자라네. 아이, 막 니 폰이 젖고 있어도 앵무새 그리고 있을 거야.
아니 이거를
아가 많이 모자래.
아니 이게 맞나? 아, 야 얼굴 맞추지 마.
왜?
싫으니까. 야.
<laughs> 왜 뭐 얼굴에 하지 말라며.
뭘?
아, 시원하다. 방금 내가 뭐 한 건 줄 알아?
뭐 했는데?
꽃에 물 준 거야.
양은지 응징해라.
아! 켈링 시켜줄게.
물 안 깨끗하다.
잠깐만 여기 BP 포인트 한 번만.
해. 야.
기대해줄게.
맞다. 야, 그만.
아, 엄마 얘가 이렇게 해요.
언제야?
언니야 구명조끼 입고 왔나?
아 싫어. 나 구명조끼 입기 싫어.
언니야 위험하다 여기.
구명조끼 안 위험해요. 구명조끼 입으면은 나 토할 것 같단 말이야.
언니야 잠시만. 언니야 여기 잡아라 빨리 여기 잡아라. 언니야 여기 잡으라고.
집사님, 집사님, 나를 좀 놓아주시라.
언니야 빠지면 어떡해.
괜찮아?
아, 하지마.
은지야.
하지마. 하지마.
은지야.
하지마.
은지야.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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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말라고, 씨대가.
시대가? 시대가? 아니, 제가 무릎으로 의자 뭐야? 뭐야? 부산 비모 왔다. 부산 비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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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번호번호야. 행복하렴.
철구소 계곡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지금부터 계곡 물속 탐방 시작하겠습니다. 다들 수경 잘 착용해 주시고요. 너무 즐겁게 놀죠? 둘이서 계속 저렇게 즐겁게 놀더라고 아까도. 내 모자 없어졌다. 어? 모자 찾아줘.
다시.
모자 찾아줘. 내 모자!
뭐야? 이 고라니 울음소리 뭐야?
내 모자야!
모자.
모자야!
세상에 이런 일이. 계곡에 나타난 비버 한 마리. 아이, 모자 찾는다면서 배영을 하면 어떡해? 모자가 하늘에서 떨어지냐? 모자 찾는다며? 또 우려한다. 은지가 안아줘. 언니 괜찮아.
나 머리 한 번만 담갔다 <laughs> 빼고 싶어 진짜로.
고객님, 무릉도원이세요?
좋아요.
무릉도원이에요?
좋아요.
좋아요?
네.
두 분이서 놀러 오셨나봐요. <laughs> 야, 물이 따뜻해요? 사이 좋아 보이네. 무슨 사이예요? 예?
두 시간 사이 있어요. 마서 버티지. 오빠 어떡해?
왜?
내 폰 저 안으로 날렸어. 어떡해? 화장을 여기 아. 휴대폰 여기 안으로 날렸어요.
잠깐만, 왜?
내 폰 저기.
저.
아.
제가 사장님 봉은 못 꺼냈는데 어떡해요?
봉 꺼내야 돼요.
아, 봉 꺼내야 돼요? 아, 네.
봉 안 꺼내면
아, 예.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제 이렇게 즐겁게 놀고 다시 부산으로 돌아갑니다. 우리 이렇게 같이 다니니까 너무 좋은데 이 멤버 그대로 계속 다른 데 다니는 거 어때요?
싫어요.
좋아요.
저는 안 갈래요. 안 갑니다 이제.
언니는 이 멤버의 멤버가 되었습니다.
됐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그럼 이만 안녕.
이제 바로 집에 가는 거야?
아이, 싫다는 사람이 제일 집 들어가기 싫어하네. 근데 은지야, 머리 왜 그래? 어? 혹시 천재 박사님 그런 컨셉이야? 감전당한 천재 박사님 이런 컨셉인가?
왜?
어, 머리가 모자 찾는 모습.
모자 찾는 중.